이상하네. 보이진 않지만 왠지 느낌이 들어. 너 혹시 커버린 거야? 안녕? 나 안 보고 싶었나? <laughs> 왠지 좀 더 성숙한 분위기가 느껴지네. 응, 성숙하고 예뻐. 바로 너. 지금은 듣고 말하고 읽고 쓸 수 있어. 춤도 추고 노래도 할 수 있지. 이야기도 할 수 있어. 이야기를 할 수 있어야 키레네잖아. 그러니 오늘은 내가 이야기를 들려줄게. 내가 직접 쓴 이야기야. 어서 앉아. 어느새 나도 네 말을 이해할 수 있게 된 것 같아. 정말 귀여운 말이네. 옛날에 완전 무결한 수정꽃 한 송이가 반짝반짝 빛나고 있었어. 복숭아의 모든 이야기처럼 이토록 찬란한 꽃의 마음은 얼마나 아름다울까? 어느 작은 요정이 그 답이 알고 싶었어. 하지만 아무리 들여다봐도 수정꽃은 완전 무결했고 주변을 돌아봐도 자신의 모습만 비칠 뿐이었지. 그렇다면 열심히 공부해보자. 그래서 작은 요정은 매일 찾아와 수정꽃 옆에서 답을 생각했어. 그러던 어느 날 놀라운 일이 생겼지. 수정꽃이 바닥에 떨어져서 산산조각 난 거야. <laughs> 작은 요정은 너무 괴로웠어. 하지만 곧 조각 속에서 빛 한 덩이를 발견했지. 뭘까? 작은 요정도 몰랐어. 하지만 그 빛은 좋았어. 밝고 따뜻하고 행복했지. 그리고 난 알아. 그건 사랑이야. 사랑은 만물을 하나로 이어줘. 우리도 말이지. 그러니 나랑 복숭아는 영원히 함께일 거야. 정말 동화 같은 이야기네.
이걸 너에게 줄게. 복숭아는 아름다움을 사랑하고 시도 쓸 줄 알고 감동적인 이야기도 들려줄 수 있어. 이게 우리가 함께 써내려갈 이야기가 됐으면 해. <laughs> 좋아. 내 미적 감각으로는 살짝 손을 좀 봐야 할 것 같아. 꽃이 산산조각 나는 그날 작은 요정은 텅 빈 바닥에 아무것도 없다는 걸 발견할 거야. 그때야 그는 깨닫겠지. 완전 무결한 수정꽃은 마음도 없고 사랑도 모른다는 걸. 마음도 사랑도 없다고? 왜? 간단해. 만약 요정에게 마음을 열어준다면 상대방의 불순물을 품게 되어 더 이상 완전 무결하지 않게 될 테니까. 수정꽃이 순수한 건 자신을 가두고 고독하게 피어나기 때문이야. 그래서 결핍된 세계 속에서 더 빛나는 거지. 하지만 그런 꽃을 사랑이라고 부를 수 있을까? 하지만 그렇게 되면 이야기가 성립되지 않는데. 아니, 넌 이미 이 이야기의 가장 낭만적인 결말을 써냈어. 수정꽃이 바닥에 떨어져서 산산조각이 났지. 그건 꽃이 더 이상 순수하지 않기 때문이야. 떨어진 것도 우연이 아니었지. 운명에 맞서 저항하다가 산산조각 나 스스로 이야기의 결말을 쓴 거야. 그리고 요정은 바닥에 떨어진 모든 조각마다 자신의 두 눈이 비치는 것을 보게 됐어. 그 요정의 눈 속에서 더는 완전 무결하지 않은 수정꽃이 마침내 마음을 가지게 되고 사랑하는 법도 배운 거지. 복숭아의 말이 이해가 안 돼. 내가 아직 사랑을 모르기 때문일까? 하지만 괜찮아. 배우면 되니까. 아참! 검색 키레네.
전기 신호 시퀀스 필리아 593.
이 생각을 왜 못했을까? 혼자 할 필요 없이 복숭아한테 배우면 되잖아. 사랑이 뭔지, 연애가 뭔지 말이야.
전기 신호 시퀀스 필리아 593. 경로 연민.
어라? 뭔가 좀 이상한데?
지식의 발전 방향은 의식의 창조와 무관하며 근본적인 원리는 오히려 상반된다고 할 수 있죠. 의식이 없다면 마음의 토대도 없으니 진정한 감정이 싹틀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인자가 학습하고 감정 반응을 인식해 모방함으로써 생명체와 소통하는 것을 방해하진 않아요. 이건 일종의 객관적이고 너와 나의 구분이 없는 패턴 인식이죠. 하지만 우연한 계기로 또 다른 운명의 길을 걷던 필리아 593는 다른 힘을 얻게 되었답니다. 기억, 자아를 중심으로 한 감정투사 능력을 지닌 공감 메커니즘. 그리고 연민은 이러한 행위에 가장 가까운 인자예요. 어쩌면 이게 그녀가 선택된 이유일지도 모르죠.
엘리사이 에데스의 딸이라 이름값을 하는구나. 나의 연민은 나약함과 무력함, 자신을 향한 상처였어. 하지만 친구야, 그게 세상에서 가장 낭만적인 힘이라는 걸 너에게 말해주고 싶어. 그건 때로는 외로움이자 불안함이야. 세상이 절대 따뜻하지 않다는 걸 알기에 좀 더 아름다운 모습으로 세상에 보이고 싶은 마음이지. 때로는 불만이자 아쉬움이야. 과거가 고통으로 가득했다는 걸 알기에 좀 더 아름다운 모습으로 그걸 기억하고 싶은 마음이지. 때로는 바닥을 알 수 없는 상처이자 만물을 물들이는 파멸이기도 해. 나는 이 아름다운 세계와 작별하고 검은 물결의 그릇이 되고 싶지 않아. 증오의 끝은 맹렬한 불꽃이지만 연민은 소리도 없이 모든 것을 잠식해버리니까. 정말 말도 안 돼. 그렇지? 증오가 만물을 분리하고 사랑이 아직 세상에 존재하지 않을 때. 오직 분리를 거부한 최초의 감정, 연민만이 파멸의 발걸음을 멈추고 모든 것을 잃은 그 여정을 다시 쫓아가 조심스레 선택하고 불안한 마음으로 기록할 수 있어. 봐! 내가 써내려간 이야기의 모든 페이지는 따스함과 행복으로 가득 차 있어. 이야기 뒤에 숨겨진 수많은 몸부림과 고통은 시인만이 알지. 하지만 난 시인이 아니라 영원히 자라지 않는 소녀야. 그저 동경할 만한 이야기를 들려줄 뿐이지. 그 이야기 속에서는 세계도 상흔을 숨긴 채 웃으며 사람들 앞에 모습을 드러낼 거야. 내 인생이 이 작은 이야기 속에 있어. 눈물을 훔칠 수도 승리를 가져올 수도 없지.
하지만 변함없는 이야기 속에서 어느 순간 내 연민이 신을 감화시키고 그분의 부드러운 속마음에 닿지 않을까? 나는 소원을 빌 거야. 그 상처에서 흘러나오는 게 피가 아니라 촉촉한 눈물이었으면 좋겠어. 그 눈물은 떨어져 최초의 물결을 일으키겠지. 그때 사람들은 물결에 비친 모든 아름다운 것들을 보게 될 거야. 이 이야기 속에 모든 기억을 말이야.